안녕하세요, 이준호입니다. 오늘은 10월 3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지금 이제 공복 유산소 하러 가기 전에 커피 한 잔 먹고, 그리고 이거는 개발 중인 상품 중에 하나인데 홍삼이랑 아르기닌, 마카 이런 거 섞어서 지금 제품 개발 하나 하고 있어요. 이게 뭐 출시될지 모르겠는데 성분이 좋아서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콘도 헬스장 가서 유산소 타고 하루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저께는 정말 하루 정말 푹 쉬었어요. 시차 적응도 안 됐어가지고 완전히 뻗어버렸네요, 어저께. 쉰 만큼 오늘도 빡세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와이프 같이 간다 그래서 <laughs> 지금 같이 가고 있어요. 와, 여기는 날씨가 진짜 미쳤습니다. 미쳤어. 유산소 좀 빡세게 타고 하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아.
무서워, 막 달려들까 무서워.
선생님 내가 죽여버리지. <laughs> 거리가 예술입니다, 진짜. 강도 이렇게 보이고 나무. 진짜 저희는 미국에 너무 살고 싶어요.
응.
<laughs>
미국 want you? 아, 여기야?
사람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어?
유산소 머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기다리고 있는데 친절한 외국인이 자기 4분이면 끝난다고 기다리라 그래가지고 4분 기다렸다가 운동하려고 합니다.
기다리신다. 응. 응. 그림이다.
오랜만에 박PD가 등장했습니다.
<laughs>
운동 마치고 와서 와이프가 해준 계란이랑 야채 그리고 밥이랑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 와이프랑 PD는 미국식 breakfast죠. 아침 인기.
이거 뿌렸어? 따로 구웠어.
빵도 구운 거야?
응.
이제 두 번째 끼니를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소고기인데 93% 린에 7% 팻만 들어있는 이게 수치가 정해져 있더라고. 어떤 건 70%에 30% 이렇게.
어, 와,
신기하지? 제일 린한 걸로 한번 사서 이거 먹어보려고 지금. 미국은 운동하기 정말 좋은, 잘 돼 있는 것 같아.
음.
좀 넓네. 좀 덜어야겠다. 180 정도. 오, 딱이다. 인덕션, 옛날 인덕션 어때요? 우리 PD가 모기향 같다고. <laughs> 이거 시뻘개져요 진짜. 이게 시뻘개져서 그 전자이 그게 아니라 겉에가 시뻘개지더라고.
아, 아, 처음 봤어.
나도 이건 처음 봐. 나도 미국을 많이 와봤지만 이렇게 돼 있는 거 처음 봐. 아보카도 오일을 살짝. 저 처음 먹어보는 소고기라 <laughs> 더 적은 지방은 없더라고. 7%까지밖에 없어서 아마 이게 마지막 소고기 끼니가 되지 않을까? 지방 사서?
음.
아니면은 로딩할 때나 로딩할 때 지방 안 넣어주면 안 되더라고. 나왔어? 어? 거기 화장도 이쁘게 한 것 같은데? 아, 소금을 안 뿌렸네. 피망 소스에 소금 살짝. 무염은 저는 거의 안 하기 때문에.
근데 뭐 그거 있잖아요. 무염을 뭐 하다가 뭐 마지막에 뭐 소금을 넣어줘야 뭐 피부가 붙는다고 뭐.
근데 저염도 가능하다, 충분히.
아, 그래요?
예전에는 무염으로 많이 했었는데 난 저염으로. 염분을 조금 줄이는 거지.
아,
많이 줄이지 않고.
음.
아, 뜨거워. 너무 짧게 식혔다. 와, 밖에 날씨 진짜 죽인다.
엄청 맛있네 이거. 지방이 7%라 그런 거야? 오늘은 그 올림피아에서 지정해준 헬스장에 일단 운동하러 갈 거고요. 그 전에 잠깐 마트 가서 PT랑 와이프 필요한 걸 좀 사고, 그리고 저녁 7시에 케어 있고 마지막 유산소까지 오늘 하루 일정인데, 수요일까지는 별다른 큰 일정이 없어요. 오늘이나 내일쯤 그리고 힘이 좀 남는다면은 그 대회장을 먼저 갔다 와볼 생각이에요. 미팅 장소를 미리미리 파악해 놓으면 편해가지고 몸이 좀 힘들더라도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밥 먹고 잠깐 집 앞에 마트 가려고 합니다. 미국은 이렇게 쓰레기가 분리수거가 안 돼가지고 한 방에 이렇게 먹으면 가져간다고 합니다. 마트로 가보겠습니다. 리조트들이 진짜 많아요. 여기가 약간 휴양지인가 봐. 근데 뭐라 해야 되지? 그게 없어. 사람이 없어. 오, 빠른데 풍경 한번 찍어주세요.
깜짝아. 오,
기가 막히지. 그림 같지 않아?
하늘이 너무 예뻐.
이게
정말
<laughs> 딱 나가잖아?
어?
그러면은 중문, 제주도 중문 있지. 중문의 확대판 전체가 제주도야 그냥. 여름 제주도.
확실히 어제 저녁에 왔을 때랑 느낌이 있어요.
아예 다르지.
어,
예, 그냥 다른 것 같아요.
어디 내가 똑같아 그냥 뭐.
밝을 때 봐야 돼.
선생님들이 낮이니까 대박이지 뭐.
예, 진짜.
3분 거리에 마트가 하나 있어서 왔습니다. 진짜 많다 종류. 계란 종류도 많고. 스타벅스 커피 대박, 엄청 크네. 앞으로 이렇게 내밀어줘 하나만.
무거워.
무거워? 뭐가 많다. 여기 생각보다 엄청 크다.
그러니까. 식당도 있고, 마사지도 있고. 결국엔 매일 보고 있어.
내가 올란도를 좋아하는 이유야. 더워서 일단 진짜. 이거 먹는 게 제일 힘들어. 소금. 어떻게 먹어도 힘들더라고.
드셔보십시오, 여러분. 근데 이거 잘 먹는 사람 잘 먹더라고.
이번에 처음 시도하시는 거예요?
응.
운동 전에 소금 먹는 거?
한 3주 됐어, 3주.
3주.
4주? 우리 이조가 해보시면 어떠냐. 이조가 지식이 많거든.
음.
그래서 저번에 로딩 밴딩도 이조가 알려준 대로 했고 이번에도 같이 할 생각인데, 지금 고민인 거는 AGP 때 오전에 로딩이 안 걸렸잖아. 너무 적게 먹어서 그런 게 아닌가. 전날 밤에 먹고 자는 게 더티로 어떨까 싶어서 그거에 대해서 논의하고 있어 지금.
아, 전날 먹고 자고.
원래 예전에는 전날 밤에 피자 같은 거 먹고 잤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안 했는데 오전에 경기를 하다 보니까 로딩이 안 걸리더라고.
음.
이번에는 고민하고 있어.
음.
이거는 이젠 옵티멈 아미노산 섞어가지고 운동할 때 먹으려고. 미국은 물을 제일 조심해야 된다 하더라고.
왜요?
약간 그 석회 그런 게 물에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수돗물은 식용으로 아예 못 쓰잖아, 미국은.
아, 아,
한국은 그 라면도 끓여 먹고 하는데 무조건 물은 사서 가고.
아, 끓여도 안 된대요?
안 된대.
아.
자, 지금 걸어갔다 올걸? 응. 조심해. 항상 위험한 나라야. 어떤 사진 보면 너 놀랄 거 아니야?
그 올림피아 지정 저기 헬스장이면은 올림피안도 많아요?
응. 나는 못 봤는데 아직.
네.
어저께 윤성이 갔다 왔는데 에런 뱅크스 봤다는데?
와,
오토바이가 고속도로에서 다니고 여기는 소형이야.
그러네.
윤성아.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같이 올림피아 나오자고 계속 얘기했었는데 여기서 만나네.
우연히 만났습니다.
우연히 여기서 딱 했는데 우리 건물 같은 건물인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진짜요? 컨디션 괜찮으세요?
나 뭐 좋을 수가 없지. <laughs>
아, 저도
얼굴 많이 상했네. 운동 빨리 다 방향이.
다 했어요.
다 했어?
네.
좀만 힘내자, 진짜로. 얼굴 보니 좋네, 역시.
그러니까요.
우리 또 윤성이가 또 머슬암드 모델이 됐기 때문에 많이 좀 찍어주십시오. 네. 홍보를 확실히. 저는 퍼스트 머슬암드. 저 대표님과 친합니다, 참고로. <laughs> 들어가 쉬어라, 얼른. 파이팅.
고생하십시오.
힘내라. 이거 어디 거냐? 라이프 거야, 이거는? 윤성이를 만나니까 기분이 좋아지네. 후. 어떻게 몸이 저렇지? 제가 어저께도 봤는데. 와. 머신 좋은 게 깔려 있으니까. 진짜 운동할 맛나? 와. 와. 와.
오늘 여기 헬스장하고 깔맞춤 하신 거예요?
아니, 빨강이 입고 싶었어, 오늘. 너무 깔맞춤인가? 와. 미국 이렇게 닦아주는 게 A더라고. 얘네 잘 안 빼더라고, 원판 그러고. 오케이. 와. 확실히 무게가 직관적으로 때려맞는 기분? 해면은. 아, 여기 울트라 스트레스가 없네. 빨간색 옷 입었다고 중국인처럼 보지 않겠지? 중국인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야, 씨.
야, 아, 다이어트는 잘 된 것 같다.
진짜 찐 헬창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치.
그냥 일반 사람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미국은 다 이렇게 생겨서 일반 사람도 아침 저녁에 진짜 많아. 특히 아침에 런닝머신 자리가 없어.
아, 그래요?
미국은 약간 아침에 운동하는 게 잘 돼 있어. 거의 다 뺐다, 진짜. 이게 시범이 좋아하는 그거일 텐데. 우와. 와. 우와. 우와. 와. 우와. 야. 우와. 와. 이거 벤치가 뭔가 이상한데? 그치. 아, 여기는 던져도 되지? 아, 좋다. 던져보고 싶었어. <laughs> 아, 좋네. <laughs> 세 번째 운동이라 그런가 무게가 쭉 떨어지긴 했다. 고작이 한 40 될 텐데 이제 60까지 했는데 일단은 세 번째 운동이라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와, 안 돼, 안 돼. 와, 오늘 운동 순서가 좀 뒤죽박죽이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홈그라운드가 아닌 이상은 맞춰서 하는 게
여기 기구들이 상태가 진짜 다 좋네요.
좋지. 많이 사용하니까 사람들이 확실히 안전에 더 관리 잘 하는 것 같아.
오케이. 우와. 우와. 야. 가슴이 좀 덜 비어 보이긴 한다. 우와. 아. 우와. 아. 아. AGB 때랑 비교하면 뭐 어떤 거 같아? 괜찮은 거 같아? 아직 로딩도 안 걸었고. 확실히 펌핑이 쓸수록 죽네. 탄소가 덜 들어가니까. 아. 와. 아. 후. 아. 우와. 아. 아. 확실히 가슴 커지긴 커졌다. 와. 이야. 사실 다이어트는 AGP보다 잘 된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사이드는 진짜 다이어트 막바지에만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지방이 꼈을 때 하면은 살짝 자극도 안 오고 허리통이 두꺼울 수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 와, 지났다. 와, 와, 지나설 수가 없다. 아니야, 해야 돼. 찾아보자, 안전한 방향을. 와. 아.
오케이. 아, 이게 다 뽑혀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아, 등이 잘 안 보인다. 됐다. 이 감을 잡아야겠구나. 이런 차를 타야 되는데 미국에서는 진짜 예뻐.
어.
브롱코네. 와, 브롱코 이렇게 커?
와, 진짜 사고 나도 안 죽게 생겼다.
진짜 진짜 예쁘다 이거는. 아, 완전 남자의 멋을. 이번에 또 친구가 그 내 차 휠 복원 다 해주고 색깔도 입혔거든?
응.
차 훨씬 예뻐졌어.
음.
친구 잘 둬가지고. 경준아 고맙다. 참 내가 인복이 그래도 진짜 확실히 좋은 것 같아.
음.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으니까 사람이 점점 더 나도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거야.
음.
뭔가 원하는 게 있어서 잘해주는 사람이 있고 그냥 잘 말해서 잘해주는 사람이 있는데 내 주변에 정말 서로 서로 막 잘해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아, 그치. 음.
저희가 형 대회장이야. 오렌지 카운티. 진짜 크지?
예. 와.
재밌을 것 같아. 나만 잘하면 돼. <laughs> 아, 윤성이 몸 잘 만들었더라 이번에. 빵빵하니 좋더라. 윤성이 같은 애가 정말 우리 피지크의 미래인데.
고생하셨습니다.
다시 유산소 타러 가고 있습니다. 유산소 타는 동안에 PD가 너무 오래 기다릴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집으로 와서 PD 내려주고 다시 헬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버스를 타보겠습니다. 유산소 마치고 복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그 진아라고 작년에 재훈이를 케어해줬던 분이라고 하는데 컨디셔닝 케어를 받을 생각입니다. 짐 레코의 대표인 우리 제이기가 수익해줘가지고 너무 고맙게도 받아보려 합니다. 나 이제 씻고 닭가슴살에 야채랑 밥이랑 먹도록 하겠습니다.